우리나라의 모습, 우리 가족의 모습, 또 우리 어떤 모임에 하여튼 지금 속상한 일이 많이 있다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근데 이것만 바라보면 안 되고 What do you see? 이것만 바라보면 절망이고요. 누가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죠. 앞뒤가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. 수를 놓을 때 뒷면은 항상 이렇습니다. 맞습니까? 수 놔보신 분 아시잖아요. 이 세상은 항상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이것이 완성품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완성품, 아름다운 완성품을 향해서 여러분이, 저도 언제 제가 일사후퇴 때 태어나서, 제가 사산아로 태어나서 무덤에 묻히기 직전에 살아난 그 출생 비화를 갖고 있는 기적의 소녀인데요. 언제 만 74년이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저는 수를 놓고 있는 거죠. 그런데 만 74년 동안 우여곡절 많았고 미국에서만 51년을 살면서 소수민족으로 double minority라고 하지요. 소수민족이고 여자기 때문에 Asian woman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애물이 많았지만 이런 수를 나가면서 <laughs> 모든 것을 극복하고 항상 이런 완성품을 향해서 간다는 그 코리 텐붐 여사의 그 말을 항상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일이 엉킨다 할지라도 이것은 과정일 뿐이고 이게 완성품은 아름다운 그 모습으로 내 인생은 수놓아지고 있다. 동의하시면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